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패 없이 흑 넉점을 살릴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넉점을 패 없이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은 이곳 양단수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 양단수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백이 연결을 하면 흑 입장에선 이 돌을 일단은 때려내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백에게 수상전의 묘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떤 수가 있냐? 일선은 가만히 내려 빠지는 순간 흑돌이 백돌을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자, 흑이 이와 같이 젖혀가면 백이 뒤에서 활로 줄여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또 한 번 젖혀갔을 때 문제는 흑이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죠. 자충이에요. 반대쪽도 자충입니다. 자, 그래서 연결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 있는 흑 넉점이 잡히게 돼요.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양단수 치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었죠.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젖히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궁금해하세요. 자, 일선으로 젖히게 되면 이번에는 백이 이와 같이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게 되면 흑 입장에서는 저 지금 여기서 이곳을 치중 들어오고 싶기는 한데, 자, 이쪽 치중을 들어오게 되면 일단 이곳 단수 치는 건 이와 같이 패가 만들어지니까 패 없이 잡아야 되니까 이곳 급소 치중이 들어오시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백돌이 흑 넉점의 약점을 먼저 이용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하나 젖혀두면 요 돌이 지금 잡히기 일보 직전이니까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백이 막아가게 돼요. 그러면 흑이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 지금 뒷수부터 메워오는 수는, 자, 이와 같이 두어갔을 때 단수 치면 있고요. 자, 이곳 젖혀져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뒷수부터 돌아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단수 치는 순간 흑돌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이곳을 연결하지 않고 뭐 이와 같이 먼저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흑의 활로를 줄여갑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가는 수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는 연결을 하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때려내면 됐다 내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흑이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뒷수 연결하면 이와 같이 두어서 이곳이 자충이에요. 유가무가 형태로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젖혀가는 수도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라는 게 충격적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와 같이 단수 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일선에서 단수 치는 건 연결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젖히면 이곳을 내려 빠지더라도 뒷수 연결하면 이거는 오히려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백이 걸렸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자, 지금 이쪽을 두게 되면 백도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죠. 이곳으로 젖혀오면 이와 같이 두어서 백감 쓰고 받아주고 때려내는 이와 같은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자, 이쪽을 두고 이곳을 두었을 때 여길 때려내는 건 매한가지 이곳을 내려 빠지는 순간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죠. 양단 수친 수순하고 똑같이 되기 때문에 자, 이곳이 지금 자충이라 뒷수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뒤에서 단수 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봤지만 정답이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선 이와 같이 일선으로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다. 자, 그런데 이곳 일선으로 들어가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하겠죠. 그리고 단수를 치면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순간 이 형태는 보시다시피 양자충으로 흑돌이 잡히죠. 자, 그러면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가고 싶은데 이때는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일단 내려 빠지면 여길 하나 끊어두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라 못 들어가요. 자, 그럼 이와 같이 두어가게 되면 여길 때려내고 때려내도 이으면 백돌이 살아가니까 흑 입장에서 막 이와 같이 두어서 또다시 뭔가 만들어내고 싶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만들어내고 싶은데 문제는 이 자리를 단수치게 되면 여기 흑돌이 또다시 잡혀요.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그 반대쪽 일선에 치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을 됐다. 단수를 쳐요. 그리고 연결을 하면 또 한 번 젖혀갑니다. 백이 이 일선을 구부리면서 흑돌과 수상전을 벌이려고 하는데 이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뒷수를 연결하는 순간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잡혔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곳을 연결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이곳을 젖혀가고요. 자, 이와 같이 활로를 줄여오는 건 같이 젖혀갔을 때 백돌이 먼저 잡혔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이때 백이 만약에 이곳을 구부렸다. 그러면 이곳으로 끊어가고요. 자, 지금 이쪽을 이렇게 활로를 줄여오면 먼저 때려내고 단수를 칠 수가 있어서 역시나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서 어디가 급소인지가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 급소 한 방만 잘 찾으신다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 넉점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